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주연 배우분들이 처음으로 하는 무대 인사 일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첫 시작 기분 좋게 하실 수 있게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국가대표 투의 주연 배우분들과 감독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장해주세요. 네, 감독님, 김종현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영화 연출을 맡은 김종현입니다. 아, 저희 영화 이렇게 또 직접 티켓을 구매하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첫 번째로 티켓을 그 본인 직접 보고 어, 사서 보시는 관객분들인 것 같아요. 아무쪼록 그 잘 좀 봐주시고 재미있으시면 어, 이것저것 많이 그 소문 좀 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애입니다. 아직 영화 개봉 전인데 지금 첫 인사로 대전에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더운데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영자 역할을 맡은 하재숙입니다. 네, 이렇게 더운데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대전 참 좋네요. 저희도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소연 역할을 맡은 진지희입니다. 아, 아, 반가워요. 아, 오늘 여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오늘 날씨 너무 덥잖아요. 저희 영화 보시고 더위 날리시고 불쾌지수 낮춰주시고 또 입소문도 많이 내줘, 아, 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뭐 어, 토요일 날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지금 사진들 많이 찍으시는데 실컷 찍으십시오. 그리고 그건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나중에 영화 잘 보셨다면 주변에 좀 널리 널리 좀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열렬히 환호해 주시는데 저희가 그냥 갈 수 없고 저희가 선물 준비했는데요. 네, 저희 주연 배우분들이 다섯 분 관객 추첨하셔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대표 투가 마련한 여름에 꼭 필요한 필수품 모기 퇴치용 팔찌 선물로 드리려고 하고요. 네, 어, 제가 첫 번째로 퀴즈 하나 내서 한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대표 투의 개봉일을 맞춰주신 분께 먼저 선물 드릴 건데요. 하나, 둘, 셋 하면 네, 국가대표 투의 개봉일을 맞춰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여기 남자, 남자 학생, 네, 안경 쓴 분, 네, 제일 먼저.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네 분은 여기 지희양 친구라고 열렬히 환호해 주셨으니까 지희양이 열여덟 살이죠. 열여덟 살, 오십, 열여덟 살이신 분 계신가요? 혹시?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또 어디 계신가요? 저쪽 지금 손 드신 분 두 분, 그리고 두 분 더 뽑겠습니다. 저기 뒤에 그 두 분, 네, 나와주세요. 옆에 친구도 같이 나와주시면 네, 배우분들이 직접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네, 순서대로 받으시죠. 받으시죠. 차례대로 악수 한 번씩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